오믈렛 도전기 80일 차. 오늘은 오믈렛 대신 갑자기 면을 끓여버리죠. 뭔지 아시겠나요? 요즘에 꽤 유행해서 알아보실 수도 있는데 일단 이건 불닭입니다. 일단 불닭볶음면 맛있게 비벼주면 준비 끝인데요. 이 불닭을 팬에 옮겨줍니다. 뭔가 이상한 비주얼이죠? 이제 불을 켜주고 오믈렛 도전기답게 계란을 여기다 부어줍니다. 한 3개 정도 분량의 계란물 부어주고요. 적절하게 펴주고 구워줍니다. 제 생각에 제가 한 오믈렛 중에 난이도 최하입니다. 진짜 제일 쉬워요. 이렇게 치즈랑 소세지 올려주고 잘 익을 때까지 기다려주면 됩니다. 이걸 이제 잘 뒤집어주기만 하면 말레이시아에서 되게 유행하는 길거리 음식인 불닭 오믈렛이 완성됩니다. 오믈렛이니까 제가 또 참지 못했습니다. 근데 스파츌라로 뒤집으려고 하는데 이게 진짜 쉽지가 않네요. 제가 약간 할머니 병이 있습니다. 재료를 너무 많이 넣어요. 그래서 진짜 뒤집는 게 힘드네요. 두 개로 뒤집어 보려고 했는데 안 돼서 그래도 제가 그동안 오믈렛 한 짬이 있지 않습니까? 팬 쳐서 모양 잡고 확 넘겨주면 오우, 아주 때깔이 기가 막힙니다. 와, 이거는 진짜 맛있고 쉽고 이 색만 봐도 느껴지는 맛있음. 그리고 단면도 미쳤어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여기서 끝내기 아쉬워서 오믈렛 안에도 불닭을 넣어봤는데 뭐 이거는 그냥 불닭이랑 오믈렛 같이 먹는 맛입니다. 별로.